찍혔어요. 지금 컴마가 찍힌 순간 얘는 아까 역할이 두 가지라고 했는데 무슨 절이라고 했죠? 그쵸. 명사절 기능도 있고 부사절 기능도 있다고 했는데 컴마가 보인 순간 부사절일 거예요. 정확히는 양보의 부사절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든지 간에 이런 뜻이, 무엇을 말하든지 간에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돼요. 무엇을 말하든 간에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뭐 할 것이다? 고수할 것이다. 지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no matter what 다음에는 무슨 문장 온다고요? 불완전한 문장 온다라는 거 신경 쓰세요. 자, 이거 쓴 김에 아까 우리가 잠깐 봤던 no matter how 좀 써볼까요? 아까 우리가 봤던 no matter how는 누구하고 똑같다? 얘도? 그렇지. however 하고 똑같을 건데 얘는 뒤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을 써볼게요. 형용사나 부사 그리고 나서 주동을 쓰거나 혹은 한 방에 그냥 완전한 문장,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의 문장 구조를 쓰는데 얘도 완전한 문장이에요. 오해하지 말고. 그 다음에 둘 다 얘네들은 컴마 그리고 컴마가 찍히는 부사절로만 쓰여요. 그러니까 no matter how라는 건 뒤에 무슨 문장 온다? 그렇지. 완전한 문장이 온다. 혹은 형용사나 부사부터 오고 나서 이렇게 씁니다. 지금 이걸 내가 왜 강조했냐면 no matter what이라는 건 나중에 복합관계 형용사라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한번 잠깐 써볼게. 선생님이 써볼게요. Whatever를 써볼게요. No matter what 혹은 whatever가 얘 이름이 하나 더 있다고 했잖아. 복합 관계 형용사라는 이름도 있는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얘는 형용사라는 역할이 더해져 있어요. 그래서 특징이 뭐냐? 얘는 뒤에 명사를 달고 온 다음에 주어 동사를 쓰는데 얘가 무슨 문장? 그렇지. 얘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얘는 아까 무슨 문장이라고 했죠? 얘는 완전한 문장이라고 했죠. 그게 달라요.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또 뭐냐? 얘는 뒤에 명사부터 온다는 거지. 아니, 그게 갑자기 왜 중요한데? 중요하지. 왜냐면 얘는 이름이 복합관계 부사였죠. 부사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뒤에 뭐가 올 수 없죠? 얘는 명사가 올 수가 없어요. 이 자리에. 반대로 얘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명사부터 온다고 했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자리에는 형용사나 부사부터는 절대로 나올 수 없습니다. 아까 얘는 명사 올 수 없다고 했죠? 그게 가장 다른 거예요. 그래서 써볼까요? 여기는 명사가 올 수 없어요. 그래서 뒤에 만약에 명사나 형용사부터 왔다면 문제를 풀기 좀 더 쉽겠대. 그치? 여기서는 지금 명사나 형용사를 보여준 게 아니라 뭘 보여줬어요? 문장이 왔죠? 그래서 우리 문장으로 따진 거예요. tell이 4형식이었고 us가 IO인데 do 자리가 빠져있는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 왔죠. 그래서 no matter what을 썼다. 이 자리에 how 쓰면 안 됩니다. 이해갔죠? No matter how를 쓰려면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돼 있어야 돼요. 이해가셨죠? 그게 no matter what과 no matter how의 차이입니다. 이해되셨죠? 어.
오케이. 15번 내용 요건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건듭시다. 이게 내용이 쉬운 건 아니에요. 오늘은 일단 양보의 부사절이라는 걸 좀 기억하시고 컴마가 찍힌 부사절이니까 양보의 부사절이다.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혹은 무엇을 말하더라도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여기서는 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더라도 무엇을 말할지라도 no matter what they tell us 하지만 whatever they tell us 써도 됩니다. 이해갔죠? 써줄게요. 한 번 더. Whatever they tell us 써도 돼요. 이해갔죠? 컴마가 쓰니까 부사절로 쓰인 거예요. 15번 별표. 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더라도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뭐 할 것이다? 고수할 것이다. 지킬 것이다. 이렇게. 자, 16번도 별표입니다. 마지막 문제인데 오늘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자, take some sandwiches. 뭐해라? 샌드위치 좀 먹어라. 라고 얘기한 거죠. 무슨 문장 왔어요? 그렇지. 완전한 문장 왔죠. 앞에 지금 무슨 문장? 명령문이 왔어요. 자, 명령문이라고 썼어요. take에다가 명령문 쓰세요. 자, 샌드위치를 먹어라. You get hungry. 오늘 했습니다. 여기다 주어, 동사, 그 다음 보어 자리 지금 형용사가 왔죠? 몇 형식이다? 그렇지. 오늘 했는데 이 형식이죠. 너가 배고파질 것 같거든. 더 몰라요. In case인데 써볼게요. In case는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뭔 소리냐면 우리가 문법을 좀 보여줄게요. In case는 쌤이 지금 여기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뒤에 문장이 와요. 무슨 무슨 경우에 대비하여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너가 배고파질 경우를 대비해서 뭐해라? 샌드위치 좀 먹어라 라는 뜻입니다. 뭐뭐할 경우에 대비해서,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이제 태풍이 온다고 하죠. Y사. 태풍이 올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준비를 좀 해놓아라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in case는 무슨 무슨 경우에 대비해서 라는 뜻으로 쓰면 됩니다. 이걸 왜 갑자기 얘기하냐? 왜냐하면 똑같은 뜻으로 in case of가 있어요. 아까는 that을 라고 했죠. 생략될 수 있기 때문에 문장이 온다고 했고 얘는 안 생략 안 해요. In case of가 전치사죠. 전치사를 썼을 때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명사 또는 그렇죠. 동명사 ing를 쓰게끔 되어 있어요. 뜻은 같은데 뒤에 명사가 올 거냐 문장이 올 거냐에 따라서 in case of를 쓸 건지 혹은 in case를 쓸 건지가 다르다라고 했죠. 접속사라고 했고요. 접주동은 부사절이죠. 부사절을 항상 먼저 해석하시고 주절은 나중에 해석하세요. 명령문이라고 선생님이 적으라고 했는데 명령문도 무슨 문장이에요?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주절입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부사절을 먼저. 너가 배고파질 경우를 대비해서 샌드위치를 좀 먹어라. 이렇게 된 겁니다. 이해되셨죠? 해석까지 16번 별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130페이지랑 131페이지인데 일단 내일 우리가 촬영을 해서 올려줄 거고요. 최대한 필기를 다음 시간에 우리가 다음 주에는 학원에서 만날 거기 때문에 다음 주에 만났을 때 이 부분을 필기들을 학원에서 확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잘 보시고 필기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인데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봅시다.